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어, Core코인 관련해서 어, Newsway라는 그 언론 매체가 트위터에서 자, 다음과 같이 보도를 어, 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어, Core가 Pi Network보다 성능이 우수합니다. 사 개월 만에 많은 트위터 팔로우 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와 같은 어, 이게 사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이미지를 어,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Pi Network 십 달러 물음표, 그 다음에 어, Satoshi 마이닝 어, 백 달러 물음표, 이렇게. 그러니까 파이보다 어, 코어코인이 한 열 배 정도 우수하다, 뭐 이런 식인 것 같습니다. 이건 재밌는 포스터이죠. 그래서 이 해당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자, 트위터의 뉴스웨이, Newsway에서 어, 보도한 트위터 내용이고요. 제목 아까 읽어드렸던 어, 팩트, 그러니까 사실 해놓고 어, Core가 Pi Network보다 성능이 우수합니다. 사 개월 만에 많은 팔로워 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링크 클릭하면 원문 기사로 가는데요. 자, 원문 기사는 링크 클릭하시면 자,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여기 좀 광고가 많죠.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기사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자, 이 기사들을 어, 보기 좋게 번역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 원문 링크에 있는 어, 기사 내용의 제목입니다. 팩트라고 하죠. 그래서 번역해놓고 사실, 팩트가 사실이죠. 어, Core가 Pi Network보다 성능이 우수합니다. 어, 사 개월 만에 많은 팔로우 확보라고 되어 있고요. 어, 내용을 읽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어, Core 마이닝으로 rebranding된 어, Satoshi 비티씨는 어, hash rate와 이브이엠을 활용하는 어, 튜링 완전 블록체인입니다. Core는 최대의 안정성, 어, 확장성, 다용성 확장성이죠. 그리고 탈중앙화라고 되어 있고요. 어, 비티씨의 비트코인의 급속한 발전으로 십 년 동안 어, 몇 배나 가치가 상승하여 비트코인을 발견한 사람이 몇 명 있으며 이는 Satoshi 나카모토의 공정한 부창출 및 부보호에 부합하지 않으며 현재 코어 생성을 출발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얘기는 정리하면 뭐냐면 어, 코어 코인이 처음에 비티씨에스였죠. 비티씨에스 코인이 어, 그러니까 어, 이게 나오게 된 배경이 어, 비트코인의 정신을 계승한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 많은 사람들에게 분배되지 않나, 않고 일부 사람들에게 어, 부를 가져다 주었다. 그래서 모든 이에게 부의 공정한 재분배가 제대로 실현되지 않아서 어, 우리가 어, 실현하라고 합니다. 라고 초기백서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지금 얘기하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서 어, 코어, 코어 대 파이 네트워크에서 비교하는 것 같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어, 비트코인과 같은 일 세대 통화의 중앙 집권화로 인해 많은 일상 사용자가 채굴할 수 없게 된 거기 때문에, 이 얘기는 뭐냐면 그 파이 네트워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비트코인과 같은 일 세대 화폐들이 어, 중앙 집권화로 인해 많은 일상 사용자가 채굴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이 얘기입니다. 그런 배경 때문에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접근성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디지털 통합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는 정리하면 파이 네트워크는 어, 암호화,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접근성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디지털 프로젝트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최초의 어, 폰 마이닝, 누구나 어, 폰을 이용해서 채굴할 수 있게 했다, 이런 의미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자, 우리는 틀리, 트위터의 팔로우 수와 둘 다 증가하는 비율만을 기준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조사 중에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파이 네트워크는 이천십구 년 오월에 트위터에 가입해왔고, 코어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트위터에 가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차이가 나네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파이 네트워크에는 어, 트위터에 확인된 계정이 있고, 코어는 트위터에 확인된 계정이 없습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세 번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나오네요. 자, 다섯 번째, 파이 네트워크는 백팔십만 팔로워가 있습니다. 코어에는 어, 구십만이죠. 구십, 천만, 십만, 천만, 십만. 뭐가 좀 잘못됐네요. 그죠? 구백일 케이 팔로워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 현재는, 자, 이렇습니다. 코어는 백삼십팔만 오천 팔로워가 있고요. 파이는 어, 이백구십팔만이 아니고 이백팔만이죠. 죄송합니다. 잠깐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이백팔만 팔로워가 있습니다. 그러면 둘이 약 한 칠십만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파이 네트워크는 어, 트위터가 나온 지 삼 년이 됐고, 어, 코어 네트워크는 트위터가 나온 지 어, 사 개월이 됐는데 지금 현재 코어가 백삼십팔만, 파이가 이백팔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장을 비교하, 비교하면 둘 다 잘하고 있지만 코어가 더 잘했습니다. 사 개월 동안 코어는 엄청난 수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어, 뉴스웨이의 어, 이 파이 네트워크와 어, 코어코인을 트위터의 팔로우 수를 기준으로 어, 비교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이 올라와 있어서 여러분한테 어, 소개해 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